반갑습니다. 수학교육학 박사과정 김정현입니다. 어, 오늘 마이, <laughs> 마스크를 착용을 했는데 어, 여기가 지금 제가 근무하는 곳 중에서도 두 번째 어, 일을 하게 되는 곳입니다. 현재 시각은 저녁 여덟 시 십사 분을 지나고 있고요. 어, 오늘 제가 발표할 내용이 해외 논문입니다. 그래서 해외 논문에서 이야기를 어떻게 했길래 어, 이제 수학 쓰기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이 부분을 좀 살펴보기 위해서 오늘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사실 해외 논문이라고 해서 국내랑 다를 바는 없지만 더 엄격하고 더 논리적이고 더 볼 수 있는 범위가 굉장히 좀 많아지는 그런 논문이기 때문에, 물론 국내를 무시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하지만 해외 논문을 보니까 국내 논문과의 차이점을 조금이나마 볼 수 있었던 그런 논문이 아니었나 생각을 해서, 어, 오늘 영상을 좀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영어 같은 경우는 좀 어떻게 했는지 필기를 좀 보여드릴게요. 좌우 대칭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먼저 대칭을 하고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 이게 또 수직으로 가면은 또 이렇더라고요. 제가 계속 헷갈려서 수평으로, 어, 다시 뒤집어 볼게요. 그러면 지금 제가 오른손 들고 있는데 왼손인 거 보니까 글씨는 잘 보일 것 같습니다. 음, 혹시 보이실까요? 이 논문인데요. Craig가 쓴 논문의 내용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천십일 년도에, 어, 나왔던 내용이고요. 이, 이 부분에서 제가 그러면 어떤 걸 얘기했길래, 음, 오늘 발표를 영상을 찍는 거냐라고 생각을 하실 것 같아서, 음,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수학 문제, 근데 수학을 글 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러면 대체 글쓰기는 어떤 역량을 갖고 있는가에 대해서 주장을 어떻게 하고 있냐면요. 네 가지 단계를 가지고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문제 해결을 통해서 새로운 수학적 지식을 구축한다. 두 번째, 수학 등의 맥락에서 발생하는 문제를 해결한다. 세 번째, 다양하고 적절한 전략을 사용한다. 그리고 나서 네 번째가 피드백 단계입니다. 그러니까 어쩌면 삼 단계에서 끝나도 되지만 그 단계가 정확하게는 이루어졌다라고 명확하게 할 수는 없으니까 피드백을 통해서 그 이제 문제 해결을 하려고 했던 그 내용을 다시 한번 수정 보완하는 그런 작업을 이 네 번째에서 단계를 이루어 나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여기에서 계속 등장하는 용어 자체가 problem solving이었습니다. 문제 해결인데요. 이 문제 해결 가지고 그러면 어떻게 해나가는 거냐. 그러면 이전 영상에서 제가 촬영했었던 문제 제기와 전략, 아니면 제가 앞으로 찍게 될 수학적 모델링, 뭐 이런 거가 되겠느냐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그런 부분은 아닐 겁니다. 음, 문제 해결은 또 다른 이제 내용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좀 더 정의적인 내용을 찾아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대체적으로 계속해서 Mathematical Problem Solving이 나오고 있고 조금 더 구체화를 이야기한다면 Student Writing in the Context of Mathematical Problem Solving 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학생들에게 수학 글쓰기를 시키는 거죠. 그런 부분이 여기에서 이론적 배경에서도 그리고 서론에서도 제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수학 학습을 위한 글쓰기 전반에 대해서 이제 문헌 고찰을 한 내용이 있는데 지금 계속해서 제 뒤에 <laughs> 반짝반짝 거리고 있죠. 자동차입니다. 주차를 한 모양이에요. 음, 그래서 그 문헌 고찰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면 어떤 내용이 있을 수 있냐. 음, 그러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구체적인 문제 해결을 위한 글쓰기, 데이터 또는 이론에 근거한 보고된 연구를 검토한다. 이게 도입 단계라고 보면 이를 통해서 우리는 연구 방법, 논의, 그러니까 연구 방법론이죠. 그 과정을 통해서 연구 설계를 합니다. 우리가 이것을 이제 해외적인 용어로는 코딩이라는 얘기를 쓰는데 이 어쩌면 이 코딩이 우리는 이제 좀 실생활에 저, 그러니까 지금 시대라고 할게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지나고 나서 코딩의 교육이 활성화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예전부터 어쩌면 미국이나 이런 유럽권 뭐 아니면 서양 쪽 이런 쪽은 코딩이라는 말을 자주 쓰고 있었다라는 내용을 보면서 음, 해외에서 정말 많은 시도를 교육에서 보여주고 있구나라는 게 여기 단어에서 느껴졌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아직 어디까지 분석했냐면 이론적 배경까지는 모두 분석이 완료된 상태인데 뒤에 연구 방법론에서 코딩이라는 단어가 계속 등장합니다. 그렇게 보면 우리가 어 이제 방법론 세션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정말 코딩화되어 있다라는 게 정말 체계적으로 잘 이루어졌다라고 논문을 좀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서 연구의 시작에 대한 시사점, 연구의 장점, 그리고 한계점을 마지막에 제시를 하고 있는 그런 내용을 서론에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서론에서. 그래서 어떻게 할 거고 어떻게 해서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하, 하는 결과에 따라서 우리가 얻게 되는 시사점은 뭐고 또 연구의 장점은 뭐였고 결과가 뭐여서 이런 결론이 나왔다. 아, 그리고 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구에서는 한계점이 존재한다. 그것이 무엇이냐라는 내용이 서론 마지막 단락에 있었습니다. 자, 제가 논문 분석을 <laughs> 지금 하고 있어가지고 제가 이야기하려고 하는 거는 이 내용은 아니었는데 서론 부분을 벌써부터 읽어버렸네요. 자, 그러면 이론적 배경에서 다뤘던 첫 번째 Writing for Learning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쓰기 학습은 무엇이냐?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가 글쓰기라고 하는 것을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국어에 많이 배우죠. 뭐 초등학교라면 말하기, 듣기, 쓰기 뭐 이런 교과목과 읽기라는 교과목이 제 당시에는 따로 있었어가지고 말드스라고 이제 간단하게 읽고 읽기 책이 따로 있어서 굉장히 두꺼웠습니다. 읽기 책이. 음, 그랬던 기억이 나고, 그러다가 중학교 때, 중학교 때는 서술형이 한 중학교 이 학년인가 삼 학년 때부터 좀 강조가 되기 시작하다가 고등학교 일, 이 학년 때는 다 서술형이 들어갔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수학 쓰기는 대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근데 서술형 쓰기가 있고 그냥 쓰기가 있을 겁니다. 그냥 우리가 글을 쓴다라고 하는 그 쓰기. 대체 그럼 뭘 쓰는 거냐? 수학에서 쓰기는 그냥 문제 푸는 게 쓰기냐? 뭐 이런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데 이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이제 어떤 이야기를 여기서 거론하냐면 좀 중요한 내용이 등장합니다. Writing as process and product가 나오는데요. 프로덕트 같은 경우에는 어법, 어휘 사용, 그리고 조직 등의 측면에서 교사가 스탠다드를 제시합니다. 표준을 제시하는 거죠. 그랬을 때 학생들에게 이렇-, 우리는 교사가 이렇게 해보니까 이렇더라, 너네도 해봐라 라는 이야기를 프로덕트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편차가 존재합니다. 애들은 하는 애들이 있고 하지 않는 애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한다 하지 않는다라고 제가 너무 극단적으로 이야기를 했는데 수업 참여율이 높다 낮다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 상황에서 우리가 이야기를 할 적에 좀 조심해야 될 부분은 있겠다라고 우리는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writing에서 process, 자, 과정을 보는데요. 이 과정에서는 아이디어 조직이라든지 아니면 일관성 내지는 기타 작문 측면에서 개발을 지원합니다. 교사가 지원을 하고요. 그랬을 때 학생들에게 피드백을 제공할 수 있다라는 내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process and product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상호작용을 할 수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내용이 이 부분에서 제시가 되는데, 에미그라고 하는, 아, 에미그라고 하니까 좀 이상하죠. 이엠아이지인데요. 음, 학자입니다. 이분의 직접 인용문을 따왔을 때 Writing as Process and Product가 가장 좀 중요했던 단어여서 소개를 좀 드렸습니다. 그리고 Cluster of Attribute가 나오는데요. 어, 이 부분이 좀 저는 아직까지 이해가 되질 않아서 음, 대체 무엇을 의미하느냐를 좀 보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파악이 안 된 부분 중에 하나가 이 Cluster of Attitude였습니다. 아, Attribute. 음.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특정한 열의 내용을 기초로 두고서 물리적으로 근접한 데이터를 clustering하는 테이블 레벨의 지령이라고 합니다. 아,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정말 그러면 일단 가장 중요한 거, 클러스터가 뭐겠느냐, 이게 좀 중요할 겁니다. 수학에서 cluster point는 한번 지금 쳐볼까요? 제가 아예 쳐서 검색을 하는 게 가장 좀 더 어, 도움이 좀 될 것 같아서요. 일단은 화면을 꺼보도록 할게요. Cluster point를 우리는 이제 위상수학에서 직접점이라고 이야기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accumulator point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임의의 근방이 주어진 집합과 주어진 기수개, 그러니까 점개수들을 공유하는 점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위상적이니까 또 제가 <laughs> 수학을 뭐 학부 때 전공했다고 하지만 정확한 용어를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해석학에서도 등장하는데 해석학에서 cluster point, 위상수학에서 cluster point 용어 정리가 다릅니다. 어, 왜냐하면 해석학 같은 경우에는 기초적으로 이제 실해석학을 배우는데 실해석학에서 다루는 cluster point는 실수, 그러니까 실직선 상에서 클러스터를 이야기하고 복소함수론, 그러니까 컴플렉스 어, 어, complex application with function, 거기에서는 어떻게 다루냐면 복소평면이죠. 복소평면 안에서 위상을 다룹니다. 복소평면에서 봤을 때 직접점 내지는 이제 클러스터 포인트를 배우고요. 위상에서는 어떤 공간에서 우리가 추상적인 어떤 점을 가지고 이제 클러스터 포인트를 정의하는데, 이런 부분에서 정말 다양하게 쓰이고 있는 직접점이다 보니 이야기를 쉽게 꺼낼 수는 없고, 그렇다고 이게 수학적인 내용이냐? 그건 아닐 거라는 겁니다. 왜냐면 attribute 자체가 한번 지금 제가 단어를 쳐볼게요. 그래서 쳐보면 지금 또 와이파이가 조금 느린가 봅니다. 조회가 되질 않네요. 아, 제가 단어를 <laughs> 여기다가 쓸, 쓴 줄 알았는데 아, 떴네요. 기인하다. 어, 기인하다라고 하니까 또 단어가 어, 또 그렇고, 이게 기인하다라는 이제 동사도 있지만 명사가 있죠. 속성. 음, 속성의 클러스터니까 뭔 속성의 클러스터를 얘기하는 거냐. 예, 이 부분이 조금 어, 봐야 할 부분이지 않았나. <laughs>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음, 오늘 이 이야기만 하다가 끝날 것 같은데요. 어, 그래도 계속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용어를 조금 많이 봐야겠다 싶어서 오늘은 용어를 조금 더 많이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제가 생각했던 의견을 제시해 보겠습니다. Critical Thinking Ability가 나옵니다. 비판적 사고 능력인데요. 어떤 사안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꼼꼼히 따져보는 행위. 어, 이거는 모든 연구자나 아니면 뭐 모든 교수자 아니면 학습자도 될 수가 있죠. 예, 이런 능력은 정말 다 갖고 있어야겠다라는 생각이 제 개인적인 입장입니다. 지난번에 제가 이제 논문 예비 발표가 여기에서 비대면으로 열렸었는데요. 실시간이어서 직접 또 참여를 했고 또 이제 참여를 하면서 그 안에서 질문을 또 던졌습니다. 근데 이제 다들 말씀해 주시는 게 질문할 때 대부분 이제 낯을 가리거나 하잖아요. 근데 낯 가리는 그런 것보다는 정말 내가 궁금해서 하는 게 있으면 그 자리에서 저는 해결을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거리낌 없이 그대로 질문했습니다. 처음 보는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질문을 던졌어요.
음, 질문을 이제 각 발표자분들이 이제 총, 총 세 분이셨는데 각 발표자당 두 개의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래서 교수, 이제 그 이제 원생의 지도 교수님께 직접적으로 안내를 드려서 어, 이런 부분이 궁금했다라고 하는 것을 전했습니다. 그 자리에서 발표를 할 수 없었던 이유는 시간 관계상 교수님들께서 이제 질의를 하셨고, 저 또한 이 부분을 보고 필기하면서 궁금했던 내용이 뭐였는지를 메모를 해뒀던, 음, 지난 화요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좀 궁금했었고, 어, 그런데 이런 이제 critical thinking 이 부분은 초등학교 때부터 어쩌면 중요하게 우리가 바라봐야 할 교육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글쓰기도 마찬가지일 거고요. 생각하기도 마찬가지일 거고, 생각을 표현해서 글을 쓰는데 글만 갖고는 안 될 겁니다. 발표도 해보겠죠. 프레젠테이션. 음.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이 수학이라는 학문을 통해서 이 critical thinking ability라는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제 개인적인 생각은 단순하게 공식을 가지고 이용을 해서 답을 구하는 문제가 아니라 수학이라는 학문 자체가 답이 딱 떨어진다라는 고정관념이 아닌 여러 가지 생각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학문이었는데 약간의 변질이 됐지 않았나. 음, 내지는 변형이 안 됐더라도 우리가 교수학습에서 지금의 입시라든지 아니면 대학 수학능력시험 등의 대학 고사 그런 부분에서 정답을 요구하는 문제들이 다죠, 사실은. 왜냐면 국어나 영어나 사회과학, 직업탐구, 제이외국어 한문, 수학도 마찬가지고요. 답은 한 개입니다. 특히 선택형 같은 경우는 오지선다형이죠. 모두 고르시오가 없고, 또 수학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는 좀 달라졌지만 아마도 주관식 선택, 아, 주관식 단답형이 있죠. 이제 영부터 구백구십구까지 마킹할 수 있는 숫자를 가지고 확률 게임을 하고 있죠. 천분의 일이라는 확률 게임. 그러다 보니 과연 이 교육이 맞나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런 부분에서는 우리가 고민해 볼 필요가 있겠다. 음. 비판적 사고가 반드시 어, 이렇게 풀면 안 나오는데요 가 아니라 이렇게 풀면 어떨까요? 라는 비판적 제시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국어에서 가장 강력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변증법적 논리죠.
정반합이라고 해서 우리가 가정하고 있는 내용에 대해서 반증을 하고 이 반증된 거에 대해서 올라갑니다. 그래서 좀 더 나아진 개선을 보이는, 그러다 보니 수학에서도 이런 용어가 있죠. 음, 보조정리 합체법이라고. 음, 수학에서 아마 라카토스 준경험주의에서 나오는 용어로 알고 있는데요. 그런 내용들까지 우리가 좀 살펴볼 수 있는 내용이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제가 지금 서론이랑 이론적 배경에서 딱 두 문단 읽었습니다. 음, 이론적 배경도 지금 Writing for Learning에 대한 두 문단 읽었는데, 어, 이렇게 읽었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많은 이야기를 할 수 있는 내용이 된다는 게 이 영어 논문에서의 할 일이었고, 그리고 또 분석을 해야 될 내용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다음 시간에 제가 살펴볼 내용은 Writing as and for Problem Solving, 음, 문제 해결에 관한 글쓰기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한 장 정리했는데요. 이 한 장도 아마 이 시간처럼 정리를 하지 않을까 개인적인 생각을 가지면서 오늘 영상을 여기까지 촬영해 보려고 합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요. 오늘, 어, 이제 근무를 들어갈 시간이 돼서 영상 여기까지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